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.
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, HMM이고요.
HMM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네, 네, 36,060원에 20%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추가 매수 안 한 건 좀 영 아쉽네요. 역시나 이것도.
아니, 제가 추가 매수 해갖고 조금씩 조금씩 낮춰가지고 했는데 이 정도라 가지고 이제는 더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
아니요, 추가 매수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. 내가 매수한 금액만큼 아래쪽에서 거의 같은 거의 금액을 해줘야 돼요.
아, 예.
그래서 아래쪽에서 좀 과감하게 해야 돼요. 근데 사람들은 위에서 많이 사고 내려갈 때 추가 매수를 조금 조금씩 하다 보니까 추가 매수한 효과가 아무것도 안 나타나는 거죠. 추가 매수는 아래쪽에서 살 때 싸게 더 많이 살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이점으로 작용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싸게 많이 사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매수가도 많이 낮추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다음 상승 때 탈출하기가 좀 용이해지는데 시청자님은 지금 추가 매수 하려니까 겁은 나고 확신 안 서고 이러니까 짜투리 돈으로 조금 조금씩 사다 보니까 매수가가 많이 안 떨어진 거예요.
네. 맞습니다.
그러니까 좀 과감하게 했어야 되는데 과감하게 하려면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좀 내려와 있거나 빌빌거릴 때마다 그 상담을 받아가지고 좀 미리미리 좀 상담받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사실 제가 뭐 시간을 돌릴 수 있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이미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타이밍을 놓쳐버린 거예요.
<laughs> 네.
그 기회가 날아간 거예요. 기차로 따지면은 기차가 출발해버린 상태에서 이거 어떡합니까?
네.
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.
네.
사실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마음이 제일 절실하죠. 아, 좀만 더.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도 이야기하지만 제발 좀 시간 가기 전에 빨리빨리 좀 상담 좀 받으세요라고 하는 게 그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놔둬놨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제대로 하지도 못했는데 올라가 버리기 시작하면은 기회랑 기회는 다 날려먹고 이제 기다리는 것밖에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시청자님은 기다려서 얘가 올라오는 만큼만 이득을 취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. 얘가 올라오는 게 혹여나 3만 원까지라고 한다면 3만 원에서 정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내 매수가가 36,000원인 거는 내 사정이고 내가 추가 매수를 많이 해서 낮췄다면 3만 원에 본전 또는 수익까지 내고 나올 수 있었을 텐데 기회를 날렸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는 내용이 돼버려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안타까워서 제발 가만히 있지 말고 상담 좀 받으세요.
네.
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다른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다른 시청자분들도 좀 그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25,000원 넘어갔잖아요.
네.
그래서 최근에 25,000원 한번 넘어가고 23,000원대로 이렇게 막 넘어가는 그런 특징이 있다 보니까 우상향을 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. 거기다가 <clears throat> HMM 이쪽이 지금 보시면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편이거든요. 줄긴 했습니다만은. 그래서 실적도 잘 나오고 있고 회사가 하고 있는 업종도 보면은 원유 플랜트, 원자재, 특수화물 이런 쪽인데 지금 전쟁이 이 회사한테는 약간 이득처가 돼요.
네.
왜냐하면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 이란과 이스라엘 그 전쟁 때문에 헤즈볼라 해협이 만약에 마비가 돼버린다라고 하면은 전 세계로 수출 나가고 있는 원유의 한 20% 이상이 마비가 돼요.
그렇기 때문에 원유 플랜트 이런 쪽 하는 그런 기업들이 테마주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역시나 해상 운송 이런 기업들이 야 그러면 물류가 더 중요해지지 않을까, 물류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, 왜냐하면 위험하니까 돈을 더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영업이익이라든가 마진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올라옵니다. 그래서 이제 전쟁 났다고 해서 지난주 금요일에 많은 종목들이 빠질 때 얘는 올라가죠. 그러니까 전쟁이 났을 때 얘는 오히려 수혜가 되는 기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런 전쟁이 좀 확전이 일어나게 된다면 지금 근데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아가지고 조금 더 진행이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힘입어서 얘가 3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주게 된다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3만 원 정도쯤에서는 정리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게 맞습니다.
아, 예.
그래서 이거는 내가 매수가를 못 낮췄기 때문에 손실 나는 거다 생각하고 이거는 내 탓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내가 추가 매수를 좀 잘하고 아니면 추가 매수를 못할 것 같았으면 상담받아서 여기서 아마 2024년 정도에만 작년에만 저랑 통화했던 다른 전문가랑 통화했다면 추가 매수해라고 대부분 다 말했을 겁니다. 많이 해라고요. 근데 상담 안 받아서 그런 거예요.
아, 다른 전문가님들하고 통화, 예, 상담 받았는데, 그냥 기다리라고만 하셔가지고.
네. 아, 그럼 저랑 했어야죠. 저는 음봉매매에 대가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을 거의 뭐 아주 예술적으로 합니다.
아, 그러게요. <laughs> 네.
저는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예술적으로 하는 게 저의 특기예요, 특기.
어,
그래서 제발 추가 매수를 좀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안 하기만 하고 상담받아서 언제 해야 될지를 알아보려고 좀 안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서 선생님, 저는,
그래서 작년 같았을 때 딱 했으면 좋지 않았나 아쉬움이 좀 남네요.
아, 예.
어쨌든 뭐 아쉬운 건 뒤로 하고 다음번에 상담을 이용 많이 하시고요.
네.
지금은 지나갔습니다. 3만 원대 비중을 줄인다 생각하고 3만 원 왔을 때 다시 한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